아, 눈물도 좀 많으시고 원래 그런 편이세요?
그건 아닌데. <laughs> 눈물은 제일 없어요.
아, 눈물은 없어요?
눈물은 눈 절대 안 흘려요.
아, 정이 많으시잖아요. 정이.
아, 근데 은지가 되게 술 마시면 조금 막 이렇게 강해 보이던 은지가 약간 좀.
오늘 은지 언니 울었대요.
짧게!
어떻게 우리 보고 싶어서 울었나 봐.
진짜? 은지 울었대? 어떡해!
대박. 본격 눈물 방송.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후회 없는 삶을 가난했던 추억 난 행복해.
은지 팬들 영상 때문에 울었대.
어머.
은지가 눈물이 많아졌어.
맞아, 요즘 좀 많아졌어. 고마워요. 또제. 네.
은지가 울었어요.
말을 너무 예쁘게. <laughs> 진짜. 와, 이거 찍지 마! <laughs> 찍지 말라고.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이니까 잘 담아두세요.
아, 말을 너무 예쁘게. 코 풀었어요. 코 풀어서 코가 빨개진 거예요.
눈물이 그렁그렁 하신 것 같은데요?
아닌데? 아닌데요? 팬분들을 봐서 지금 눈에 별이 박혀서 그래요. 리허설하면서 우는 사람은 또 처음으로 울었잖아요.
아,
울었어요?
네. 아는 척했어요.
<laughs> 나도 아는 척하고 있었어요.
어제 너무 슬펐어요, 그죠?
맞아요. 지금도 슬펐어요. 리허설하면. 어제 여러분들이 울려서 그래요. 야, 울어서 그래.
그런가? 어제 또 우리 회식하는데 팬분들 영상 보고 또 울었거든요.
누가?
은지랑 하영이.
<laughs> 아닌데? 나 안 울었는데?
감사해요. 그 진짜 준비해 주신 거예요? 대박이다. 아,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러면 그 무대 하실 수 있겠어요? <laughs> 무대 가능하시겠어요?
우리 진짜 못생겼다.
고마워요. 여러분들 없었으면 그러니까.
은지가 눈물이 많아졌어.
여러분들 없었으면 저희가 어떻게 예쁘다는 소리 듣고 살겠어요.
준비했거든요.
아, 뭘로요?
은지는 눈물이 많을까요? 없을까요? 은지는 생각보다 눈물이 많습니다. 네, 많아졌어요.
많아졌어요.
네. 아, 은지가 눈물이 많아졌더라고요.
맞아요.
데뷔 초에는 사실 진짜 눈물 없기로 되게 팬들도 다 알 정도로 그랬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여려졌나 봐요.
네, 점점 마음이 여려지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네, 은지 씨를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눈물이 좀 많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인데요. 은지 씨도 요즘에 뭐 눈물이 없나요, 아직도?
완전 많아요.
아니요.
제일 많아요.
많이 늘
은지 진짜 요즘에 잘 울더라고요.
여태까지는 좀 많이 참았었는데 이제 조금 뭔가 그게 참을 단계를 좀 지나친 것 같아요.
진짜로?
참으면 안 돼요.
맞아요. 감정 숨기면 안 돼요.
네, 그런가 봐요. 이게 그 전에는 좀 이렇게 정리할 사람도 필요하다 생각도 들고 뭔가 아 너무 너무 울고 이러면 뭔가 진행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게 나중에 혼자서 좀 이게 간직해야지 이랬는데 이제는 이게 좀 넘치는 것 같아요. 계속 담아두니까.
최근에 무슨 일 때문에 울었죠?
우리 무대 하는데 언니가
아니 무대하는 걸 리허설 보고
리허설 모니터 보다가
아, 저희 이번에 일요일에 또 팬송을 9주년 맞이해서 팬송을 또 불렀었는데 은지 양이 또 리허설한 그 영상을 모니터하다가 또 눈물을.
네, 맞아요. 네, 또 팬분들이 이것도 보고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되게 짠하기도 하고, 아, 이거 얘기 안 하려고 그 회사 영상팀이 찍은 것도 제가 카메라 들고 가서 <laughs> 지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와, 이거 진짜 슬프다. 아, 이거 보는데 너무 슬픈 거야.
아, 대박.
아, 진짜 어제 눈물 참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자꾸 그래서 노래 너무 못 불렀어 어제. 기억 더하기 할 때도 그렇고, 아 진짜 너무 나 왜 이게 약간 눈물을 참는 게 약간 습관이다 보니까 더 막 시간이 지날수록 눈물이 자꾸 차는 것 같아요.
가까이 두고도 돌아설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시간이 아직은 가슴 아프기만 한 정은지 양, 참았던 눈물을 보입니다.
왜 울어, 은지야.
전부 다 떡어묵인데? 전부 다 잼부.
울다가 안 웃는 것도 참 좋은데 울다가 씩씩한 척하는 것도 참 그래요.
계속 울면 안 돼요. 아빠 한국에 돌아올 수 있게 해줄게. 사랑해.
무대 위로 올랐죠. 조심스러운 모습 떠오르네요.
언젠가는 다가올 이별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걸 이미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슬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의 한순간 순간 모두 너인 걸. 너 서 있는 그곳이나 어디든 아프지 않게 내가 안아줄게. 네가 날 안아준 그날처럼 너의 그 순간 순간 모두 사랑해. 난 네 옆에 없는 날이 온대도 작은 기억으로 내게 남는데도 나 괜찮아 모두 네 순간인걸.
아, 자꾸 저 울어요.
아주 가끔 아이처럼 울어도 힘들 때면 힘들다고 솔직하게 말을 해도 아주 가끔 아이처럼 울어도 힘들 때면 힘들다고 솔직하게 말을 해도 괜찮다고 말해. 잘 누구나가 여기 네 곁에 있으니 기대도 돼.